세상이 내 바람에 나 것도 다미야 미안, 리아 아, 네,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어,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 만두만두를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요? 거 네, 만두만두. 만두만두가 만두 뭐냐면요. 저희 공연에 나오는 넘버인데요. 다 같이 이 만두를 손으로. 저었다 갔다. 저었다 갔다. 저 오. 저었다 갔다. 저었다 갔다. 마무해 주세요. 저었다 갔다. 저었다 갔다. 저거. 아주 좋아요. 이거를 다 같이 외치면서 할까요? 아, 그럼 아, 안 돼. 아니요. 아, 무래도 카메라 들고 싶은데. 아, 수치어. 그렇죠. 살짝만 해 주세요. 손으로만 네. 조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또 뭐가 있죠? 라스베이거스. 네, 반짝반짝이 있죠. 네. 알겠습니다. 라스베이거스 카지노할때다 같이 반짝반짝. 반짝반짝. 반짝. 진심이 진짜 범죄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그러니까. <laughs> 한, 한 번만 도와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, 네, 믿습니다. 다음에 다시 어, 해볼까요? 그러면 여러분, 좋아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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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원! 투! 원! 아, <laughs> 아 좋습니다. 네 오늘 이제 주말이 끝났죠. 아네 네, 저... 이제 또 그... 소리를 우리... 하세요. 아 그렇죠. <laughs> 아 근데 그 전에 오늘 이다형이 미오프라텔로 백회 공연 셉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치카이 이다명 네, 미오미오프라텔로의 미호, 살아있는 전설이죠. 맞습니다. 네 전설입니다. 아니, 다들 살아 계십니다. 아아 네. 그렇죠. 아, 아 그렇죠. 아, 다들... 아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. <laughs> 같튼 이다명 님의 백회 공연 정말 축하드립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아 되잖아, 네, 저도. 그러면 네. 뭐요? 어, 뭐 어떻게, 하, 어떻게 할까요 고맙습니다. 백회로 백오 좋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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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 어, 너무 좋다. 어, 너무 좋다. 좋다, 어, 너무 어, 좋다. 나만을 위한 거지만. 아니, 우리 다 같이 를 위한 걸 생각? 어. 아, 근데 저는 또 다르게 생각하는 게 저는 너무 축하해서 너무 음, 음, 충분히 음, 할수 있다고. 저도 정말 형을 축하했서 예. 충분. 어, 한번 해 볼까요? 좋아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네, 네. 부끄러우신고만만요 그럼 네, 네. 101의 공연은. 로로 네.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좋다. 그러면 자이 다음 <laughs> 이삼 형의 101의 공연은. 감사합니다. 축하해요. 한주도 파이팅입니다. 파이팅 후, 파이팅, 네. 진짜 파이팅, 진짜 파이팅. 잠시 후이 다음에 배웅회가 있습니다. 어, 아, 혹시 그, 그 빨리 집에 가셔야 되는 분들은 어 그냥 같이 계속 하고 가셔도 돼요. 네. <웃음> <웃음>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. 고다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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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